열두 제자 중에는 눈에 띄는 인물도 있고 조용히 믿음을 지킨 이도 있습니다. 같은 이름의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가 눈에 띄었다면 오늘 주인공은 알패오의 아들 작은 야고보입니다. 작은 야고보는 성경의 이름도 활약도 기록이 많이 되지 않았지만 끝까지 예수님을 따르는 충성된 제자였습니다. 많은 이들이 도망간 십자가의 그날, 그는 멀리서 조용히 예수님의 마지막 순간을 지켜보았습니다. 눈에 띄지 않아도 그의 마음과 충성은 예수님께 향해 있었습니다. 항상 같이 있어주고 항상 옆에 있던 제자 야고보. 빛도 없이 이름도 크게 알려지지 않았지만 묵묵히 사역을 감당하며 하나님의 일을 드러낸 사람, 바로 작은 야고보입니다. 우리의 믿음도 남들 눈에 띄지 않고 이름 없이 살아갈 수 있지만 분명한 사실은 주님이 우리를 택하셨고 주신 사명에 기도와 순종으로 살아가는 자녀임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